아, 안 넘네. 이거 이겼는데? 게임 이겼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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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게임 끝났다, 이거.
이겼다, 이거. 이거 무조건 이겼다. 질 수가 없다. 이지 이즈. 노플, 이지 노플. 나이스. 게임 강 이겼다. 너무 달달해. 너무 좋아.
이거 쓰레쉬니까 그냥 칼 살게. 큐지나 시키고 싶다.
편한 대로.
나는 솔직히 여러분 좀 개인적으로 프레스티지보다 이 스킨이 더 예쁜 것 같아.
칭카네.
그냥 그 처음 나왔던 거 있지. 이거 크로마가 좀 더 예쁜 것 같은 느낌?
아, KDA. 그냥 KDA.
아, 그냥 KDA는 근데 뭔가 좀 없어 보여, 뭔가. 아, 아닙니다. 와우! 와우! 역시 여러분, 그랩은 역시 초티브죠. <laughs> 그랩각 실화야? 이거 뭐 매드라이프 아니야, 이거? 총검은 별로 같은데?
수호자 30.
일단 애초에 그거 템트리 안 가니까.
총검은 이지로 가야지, 가야지.
조냐는 왜 가냐면 좀 탈론이 나를 찌르면은 난 죽고, 그리고 카밀 궁 같은 것도 씹을 수 있고, 그러니까 여러가지로 좀 하나만 막으면 이길만한 스킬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한순간에 나한테 딜을 폭발적으로 넣을 만한 게 많은데, 카이사가 좋은 게 이제 조냐를 사서, 그러니까 조냐만 사도 W 진화가 돼.
뭐야.
어떻게 땄어? 뭐야?
이겼는데, 다?
봐봐, 여기 역시 저 사람 좀 아까 아다리로 주긴 했어. 내가 봤을 때는. 아까 봤을 때까지만. 다른 건 못 봤어.
그렇다 보니까 이번에 솔킬을 딴 것 같기도 하고.
이건?
아, 플래시긴 했는데 들어가면 카밀까지? 나이스. 트리플이다, 이거. 참나? 아, 아깝다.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설마. 에이, 탈론 아니지? 그만해.
W를 맞춘다면?
까베염.
나이스. 아, 이거 bottom 2대3 칼로가 없어.
나 죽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왠지 이거 탈론, 아, 아니다. 다행이다. 아, 씨발, 편안.
포탑방패.
어? 아니, 그냥 안 먹을게, 그냥 안 먹을게.
쳤어, 저거 한 대?
아, 한 대 쳤으면 됐긴 했는데.
아.
아, 아니. 아까워하지 마. 아니야, 너. <laughs> 아니야. 아, 저거까지는 시야가.
경험치 어디 갔어? 카밀 no궁.
아, 26안이라 그래서 26안.
카밀 no궁이야. 이거 왜 써? 아.
26안이라 그랬어, 26안. 26안이라 이게 안 보였네. 아, 씨. 많이 죽었네.
아, 안 넘네. 이거 이겼는데? 게임 이겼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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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게임 끝났다, 이러면.
이겼다, 이거 무조건 이겼다. 질 수가 없다. 이지 이지 노플, 이지 노플. 나이스. 게임 강해졌다. 너무 달달해. 너무 좋아.
얼. 아, 역시 카이사인가?
이거 이게 안 끌렸네.
승리는 역시 베인이 아니었나? 오! 오!
우와, oh shit.
오!
잘했구만. 쟨 죽었어. 노플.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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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치러 오던지, 밀던지.
미드 일단 밀자.
밀어, 그냥.
미드부터 밀자.
탈론 끌어놨어. 아, 이걸 차면은 나이스 조냐네.
왜 죽었어?
아, 이거 좀 아쉬운데.
그니까. 이즈리얼 살아나긴 했거든.
bottom 쪽 다시.
여기까지만 한다. 죽여놓으려다가 진짜 한 번 참았다, 진짜. 어? 진짜 이즈야. 이즈야! <laughs> 그러다 죽어요. 다음은 없어, 진짜. A랑 우클릭 kiting 전 둘 다 써요. 좋은데 씁쓸하다고요? 베인 장인이 베인 안하고 이기니까. 뭐 어쩔 수 있나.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어.
베인 안 해야 이기는데.
캐릭이 지금
아, 근데 베인은 괜찮은 것 같거든, 여러분. 근데 내 생각에 베인은 괜찮기는 한데 왜 베인을 하면 질까?
개인 팀운이 안 좋은 건가?
근데 베인을 하면 팀운이 안 좋아지나, 진짜? 근데 베인을 하면 왜 다 지지?
왜요? 6시간이면 엄청 빨리 가는 거 아니야? 너 4분의 1 했어.
엄청 빨리 간대, 벌써. 알고 보니 롤을 24시간 해도 됐던 거 아니야? 와우.
뭐야, 이거.
뭐야.
저 남았구나.
<laughs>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얼마 남았나 했네.
내가 간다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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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Top 가야 될 것 같은데.
top웨이브 너무 든든해.
네, 6시간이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좀 특집 방송 보고 있는 거 같지 않아? 진짜 사실 설 특집 땡겨서 하고 있는 거예요.
설특집으로 24시간 한 번 더 하자.
레전드. 진짜.
한 번 더 하자.
<laughs> 그런 말 하면 안 돼. 좋아요. 우리 그러다가 몰라. 이거 말이 씨가 된다고 그런 거 하면 안 돼.
아이, 많이 주면 하지.
그거는 맞긴 한데, 그거는 막말로 맞긴 하지.
나 그랩 눌렀는데. 아, 나 그랩 눌렀는데?
내가 좀 들어가기가 이건 좀 무섭긴 한데. 이걸 들어가긴 좀 무서워요. 근데
들어와줘, 들어와줘. 탈론 끌었고. 나 살았다. 오케이, 나이스. 게임 끝났어.
아우, 카밀 못 맞췄네.
오, 나이스. 지금이니?
0death로 끝내버렸네 그냥.
아이, 이게 bottom 듀오지.
아, 이거 너무 근데 이거 여러분 이거 너무 너무 인간미가 없었는데? 원래 여러분 좀 저 인간미 좀 추구하는 거 아시죠? 아, 너무 인간미가 없었는데 이거? 시즌 초니까 인간미 한번 없게 할게요. 원래 인간미 챙기는 스타일이긴 한데. 이렇게 설날에 휴방각을 잡는다고요, 여러분? 아까 그 얘기가 어떻게 그렇게 들려요?